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월요일 새벽 마가복음 4장 9절 한 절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귀머거리가 아닌 다음에야 다 귀가 있고 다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은 들을 귀가 있으십니까? 오늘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들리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영으로 예배하라고 말씀을 하신 그분께서 영으로 지금 여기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영에게 말씀하신다 그랬잖아요. 영이 어디 있다 그랬죠? 그 영은 바로 우리 마음 안에 있죠. 그래서 마음이 바로 영의 좌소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서 울려오는 것이죠. 보통 우리 사람들의 소리는 공기를 진동하면서 우리 고막을 진동시켜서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게 하는 것이지만, 영의 음성은 그렇게 청각을 통해서 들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우리 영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판을 감동시키고 울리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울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구약의 율법에, 그리고 지금도 유대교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 되고, 그것을 지키지 못할 때 그것이 죄가 되는 것이죠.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이지만 특별히 구약에 보면은 613개의 계명이 있어요. 그거 우리가 다 못 지킵니다. 그거를 10가지로 요약해서 10계명 했는데 10계명도 잘 못 지키죠. 더더군다나 예수님께서는 그걸 아예 둘로 요약을 하셨잖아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는 그와 같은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 우리 다 지키나요? 못 지켜요. 못 지키는 자들을 위해서 손가락질하면서 너는 죄인이야 라고 하는 걸 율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떻게 부정한 것을 만졌다든지, 또 무덤가에서 그냥 옷이 스쳤다든지, 불결한 사람을 이렇게 접촉했다든지, 그럼 다 불결해지는 거예요. 다 더럽혀지는 거예요. 다 죄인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과 접촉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더러운 자들이 깨끗하게 돼요. 그러면은 냄새나는 자들, 썩어 문드러지는 사람들이 냄새가 사라지고 그것이 새롭게 아주 새살이 돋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요. 더더군다나 죽어있는 사람을 스치기만 해도 만지기만 해도 부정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서 제사할 수도 없고 예배할 수도 없었었는데, 왜? 부정해지니까. 그런데 심지어는 죽어있는 사람조차 예수님에게 접촉이 되는 순간 그 사람이 살아났다고요. 오늘도 달리다굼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주님과 접촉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세상과 접촉하기 전에, 세상의 더러운 죄와 접촉하기 전에 예수 앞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접촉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오늘 여러분들 거룩하게 변화되어지고 여러분들의 삶이 깨끗하고 아름답고 향기 나오는 그런 삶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의 영혼이 깨어서 우리 영혼 깊숙한 곳에서 들려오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말씀과 접촉하는 사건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깨끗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병든 자들, 그리고 고독한 자들, 힘들고 어려운 자들, 예수 그리스도와 접촉하는 말씀과 접촉하여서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고 기쁨으로 변하는 놀라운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